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궁금증 있으실까요?
아, 네, 저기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요.
네. 네.
풍산 아파트 이십사 평을 갖고 있는데 제가 그 좀 오래 보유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.
네.
근데 제가 그 몇 년 전에 한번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매도 시기를 한번 놓쳤거든요.
네.
그리고 지금 이걸 세를 주고 있는데 이제 세 만기가 다음 달 말 정도 돼요.
네.
그래서 이걸 다시 어, 연장을 하는 게 나을지, 제가 한번 저번에 매도 타임을 놓쳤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매도를 하는 게 나을지 좀 궁금했어요.
네. 음.
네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
아, 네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보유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을까요?
어, 지금, 어, 이십 년이요.
이십 년이요?
네네.
지금 최근에 상승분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지 않습니까? 그죠?
네.
어, 일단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면, 어, 매도를 이미 생각을 하고 계셨지 않습니까?
네. 아, 근데 한번, 그, 몇 년 전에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그 타임을 놓쳤어요.
그러니까 지금 일단 결론은 갈아타기를 한번 하시는 게 좀 현명하다라고 보여집니다.
아, 네네.
왜냐하면 제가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지금 어, 수지구지 않습니까? 수지구.
네네.
그리고 이제 어, 그 위로 가면 이제 성복역도 가까이에 있고, 그리고 그 단지 내에 어떻게 보면 초, 어, 초등학교도 잘 품고 있고, 그러니까 이게 거주하기에는 나쁜 지역이 아닌데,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대형 평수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바로 앞에 있어요. 네.
대형 평수.
네네.
그러니까 대형과 중형 평수, 그러니까 대형 평수와 중형 평수의 그 가격 갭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가 않습니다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, 지금 대형 평수와 중형 평수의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.
네.
그동안 중형 평수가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든지, 대형이 다시 한번 어, 치고 나가든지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, 지금 시기는 중형 평수와 대형 평수의 어떤 갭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니 대형 평수가 먼저 도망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그 뒤에 중형 평수가 이걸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 시기가 조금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, 이게 아래에 동탄 있지 않습니까?
아, 네.
동탄 이신도시.
네네.
동탄 이신도시의 어떤 공급 및 입주 물량 자체가 워낙 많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이게 용인으로도 어, 영향이 왔고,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어, 수원 있지 않습니까? 수원?
네네.
수원으로도 영향이 갔어요.
아,
그러니까 이 시기가 조금 늦어졌고요.
네.
그래도 제가 갈아타기를 좀 추천드린 이유가 뭐냐면, 지금 평형대가 중형평수지 않습니까?
네.
아까 이십 평대라고 하셨지 않으셨나요?
소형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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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이십 평대시면 이게 대형이 어, 치고 먼저 치고 나가는 걸 기다린 이후에 중형이 치고 나갈 때까지의 기다리기에는 어차피 이게 투자라는 게 어, 물론 이게 어떤 자산을 늘리는 목적도 있지만 시간을 버는 목적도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 시간이 문제입니다. 시간이.
아,
그러니까 이런 시간 동안 기다리는 어떤 기간 동안에 다른 부동산이 더 빨리 치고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같은 금액대라면 더 빠른 속도로 낼 수 있는 어, 부동산으로 조금 더 한번 갈아타기를 하시는 게 좀 현명하다라고 보여지고요.
음, 네.
그래서 매도 시기를 어, 지금 최대한 좀 성급하게 잡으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결론을 좀 내드릴게요, 시청자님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네.